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제작합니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표기까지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꿀팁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그거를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차트를 다 지울게요. 기본 차트로 만들게요. 아예 모르는 초보자분들은 이거부터 시작하세요. 기본 차트예요. 여기서 지표를 다 지수로 고치세요. 여기서 하나하나 경험치를 기르면서 선을 늘려가세요. 아시겠죠? 자, 224일선을 하나 설정합니다. 가격이동 표현에 220 설정하시고요. 라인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체크 다 해제하세요. 224일선 클릭하셔갖고 이거를 까만색으로 조금 두껍게 만드세요. 자, 그러면은 요렇게 선이 하나 생깁니다. 자, 이 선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어떤 주가가 이 선에 대해서 영향력을 가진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은 이 선 밑에 있으면은 데이면 밀리고 데이면 밀리고 데이면 밀리고, 위에 안착을 하게 되면은 찍고 올라가면은 개 날라가고.
수용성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반드시 성공할 대박날 로또 1등 도구인생역
보여요, 안 보여요? 이 선이 어떤 지지 저항 역할을 정확하게 하고 있다는 이게 증거입니다. 잘 보시면은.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냐면은, 잘 보세요.
감사합니다.
요 선 기준으로 막 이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건 하지 마요. 어떤 걸 하느냐면은 이 선 밑에서 쭉 있다가 있다가 딱 치가 올리는 거 있죠. 그것만 하세요. 이게 왜냐면 요 선 밑에 조금 있었으면 조금밖에 안 올라가요. 조금 있었으면 조금밖에 안 올라가고 많이 있었으면 많이 올라가요. 항상 그래요. 이게 많이 밑에 있잖아요. 많이 밑에 있다가 올라가면 많이 올라가요. 밥그릇 형태가 나오면서. 근데 제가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초보자분들은 잘 보세요. 224일선 밑에서 4개월 이상 있던 종목이 224일선 부근에 있을 때 관심을 가져라. 이게 이제 기법의 단은 아닌데 기초예요. 초보자분들 위해서 224일선 부근에 있을 때 이평 때리기나 256이나 3번 자리가 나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224일선 이렇게 있는데 주가가 224선 밑에서 여기 딱 있으면 이게 256 자리예요. 그리고 이평 때리기 자리입니다. 256 자리와 이평 때리기 자리는 거의 흡사하긴 흡사해요. 근데 약간의 이제 차이는 있습니다. 이평 때리기 자리는 오히려 급락이 많이 나오고 이익이 많이 벌어졌을 때 유리하고요. 256 자리는 약간 수렴이 나서 이용합니다. 예, 여기가 256 자리고 이평 때리기 자리고 여기서 딱 뚫어 올리잖아요. 빵 뚫어 올리잖아요. 이렇게 뚫어 올리면은 여기가 밥그릇 자리예요. 밥그릇 3번 자리 이렇게 되는 겁니다. 뚫어 올리면은. 뚫어 올려서 눌러주고 여기까지가 3번 자리거든요. 이해돼야 안 돼요. 그러니까 밥그릇 패턴이 나오기 전에가 256 이평 때리기란 말이죠. 그러면 초보자분들은 다른 거 할 필요 없어요. 뭘 하냐면 여기다가 동그라미 딱 쳐놔요. 이렇게. 이 동그라미 수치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로직이 나오거든요. 한 10% 이하로 하시면 돼요. 요 동그라미 안에 딱 걸렸을 때 여기서만 매수하시면 돼요. 4개월에서 있던 종목이 요 동그라미 안에 들어오는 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하지 마세요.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동그라미 이거는 왜냐면 4개월이 안 되잖아요. 하지 마세요. 이 동그라미 안에 딱 4개월 이상 들어올 때 거기서만 하고, 여기가 이제 엘리어트 1파기 때문에 여기서 눌러주는 첫 번째 파동이나 두 번째 파동을 자세히 보시면 따라가 볼게요. 따라가 보면은 거기서 지지저항이 딱 나와요. 어떤 종목이든지 뭐 다 대입시켜야 돼요. 그 4개월 이상 밑에 있다 가야 돼요. 이런 거는 4개월이 안 되니까 조금 그렇잖아요. 그죠? 예, 보시면은 4개월 이상 있던 종목들이 있어요. 뭐 이런 것도 괜찮지만은 요거부터 시작을 해도 초보자분들은 크게 손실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오늘 국보를 드렸던 이유를 잘 보세요. 공개방에 제가 국보를 드렸던 이유가 딱 나오죠, 그죠? 요런 것들은 안에 있잖아요. 안에 있죠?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이 잘 모르겠으면은 예, 동그라미를 딱 쳐놨고 이 4개월이 안 되잖아요. 4개월이 안 되면은 이렇게 골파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딱 보면은 밑으로 내려가서 이 전체적인 그림이 한 4개월 정도는 돼야 파동이 세요. 그때부터는 올라갔다가 이 내려오는 자리, 이런 자리들은 또 기술적 타점이 나와요. 잘 보세요. 예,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될 게 3년 안에 엘리어트 3파 대시세 나온 건 하지 말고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들이 있으면은 예, 우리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라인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밥그릇 256 뭐 이런 걸 이용해가지고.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제일 좋은 거는 그래요. 잘 모르겠잖아요. 잘 모르겠으면은 찌르고 눌러줄 때 잡는 게 제일 좋아요. 한번 올라타고 눌러줄 때 잡는 거. 딱 이 동그라미 안에서. 이 동그라미를 벗어나면은 이격이 벌어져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추격에서 물린 자리가 여기입니다. 기다리면 이 동그라미까지 내려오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요 위에서 산단 말이에요.
김주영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격이 벌어진 이런 데 사갖고 물려가지고 중미산이 한단 말이에요. 오케이? 예, 요 위에서 들어가는 걸 다 추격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 물론 여기서 막 100% 200% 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대부분이 갔다가 빠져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고수분들이 하는 게 아니라 초보자분들이 내가 손실이 난다면 요런 거부터 시작을 해라 이 말이에요. 진짜 간단해요. 깡통 안 되는 방법은. 이거는 이렇게 하면 깡통 쉽게 되고 싶어도 쉽게 안 돼요. 나 일부러 깡통 될 거야 해도 깡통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 224일선 예, 부근 종목 공략. 간단합니다. 왜 224일선 부근이냐면 1년의 평균이에요. 1년의 평균인데 224일선 밑에 4개월 동안 있었다 하는 것은 1년의 평균이 저평가로 내려왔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거든요. 그죠? 그 다음에 분산 투자. 제가 봤을 때는 한 10종목 정도 분산 좋아요. 예, 2, 3천만 원 기준으로 10종목 정도 분산 투자. 그 다음에 현금 보유 30% 정도. 이거는 시장에 따라 다릅니다. 시장에 따라 다르고요. 뭐 분할 매수는 솔직히 안 해야 돼요. 분할 매수는 굳이 분산 투자만 잘하면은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쉽게 깡탱 안 되는 건 간단해요. 224번 4일선 부근에서 동그라미 아까 했죠? 동그라미 종목을 하고 그 종목을 10종목 분산하고 현금 30% 하면서 미수신용 안 쓰고 매매하면은 아마 <laughs> 여러분들 깡통 되고 싶어도 잘 안 될걸요. 손실 나고 싶어도 크게 손실 안 날 겁니다. 오케이?
좀 전에 봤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셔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말고 시청하세요. 주식단테였습니다.